저 3번 버스를 타고 온 소감은?
지친다.
<laughs>
많이 매워?
탄 게 있어.
어, 사람 있다.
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벌써? 이제 열었는데?
뭐야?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어우. 칙칙폭폭. 하지만 음식은 다 먹어버렸다는 거? 저 여기 되게 자주 왔었는데 이사 갔거든요. 여기 사장님 바뀌신 거죠?
저희 시험.
아, 그 연탄구이요?
네.
아.
연탄구이 할 때부터 오셨구나.
여기는 화서동이죠? 수원어가 나고 자란 곳. 거기에서도 엄청 오래됐어요. 여기가 원래 연탄구이 집인데 이름만 바꾸신 거예요. 벌써 한 냄비 다 드셨네. 애초에 4인을 먹을 거예요, 그지?
그러게.
와, 감사합니다. 오, 햄사리.
예, 안녕하세요.
지금 온 것처럼 먹어. <laughs> 근데 맛은 별로 변함없는 것 같은데. 전수를 잘 받으셨. 왔어? 앉았다가 형.
오빠 앉아서 좀 먹어.
아, 안 먹어.
좀 앉았다가.
못 먹어요, 매운 거.
오, 진짜 맵다.
우리 동네 형 술이라도 한 잔 먹지.
술도 못 먹어.
갈 거야?
진짜 바로 가?
아.
좀 앉아있다 갈 거지?
아니다, 밥이나 먹고 와야지.
밥이나 먹어.
그래, 먹고 가, 먹고 가.
뭐 가는 척하고 있어.
뭐 먹을래, 오빠?
나도 같이 가야지.
지가 엄마가 형 알잖아.
그렇죠, 아이, 빨리, 빨리.
안 돼.
빨리.
그 막혔어 막. 뭐 밑밥 까는 거야? <laughs> 손수 진미채까지 만들어 오시는 우리 동네 형.
안 짜?
응. 새우도 들어있어, 건새우.
맛있다. 근데 그거 오이지는 왜 이렇게 짜냐 형?
아, 원래 짠 거라고, 그거는.
날 엄청 좋다. 오늘 거의 20도던데?
안녕하려고 그랬는데.
아픈데 가만히 좀 있어요 좀. 움직이지 말고 좀.
그니까. 드실?
어? 응.
떡은.
어?
먹어. 많이 먹어.
다음에 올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좋아하는 빵, 오빠.
엄마? 엄마도 그거 좋아해.
뭐?
앙금빵. 여기 있네. 앙금빵 먹어야지. 형도 뭐 하나 먹을래?
뭐 하나 먹을래, 오빠?
뭐, 타코 그거 맥주집.
근데 국밥 한다는 거야?
김밥 천국 가다가
아 맞아, 김밥 천국 있었어요.
그 전에가 이제 할머니 냉면.
저 유성미용실도 되게 오래됐는데.
화서시장 저거 뭐 새로 했네?
아케이드.
아케이드 다 했어? 여기 끝에서 끝까지?
응. 다 한 거야.
일본 같네? 뭐야, 두메산골 여기도 있다, 형.
이게 인계동 그건가?
아빠 회사.
어디? 제목 뭐야 저거?
이거 깜팽이에서 바뀌었네, 깜팽이에서.
아, 깜팽이 오래됐는데? 이 김밥 속으로 진짜 오래됐어 이거.
보는 거야? 찾으러 온 거야?
산다고?